창조주 되시며 지은 만물을 주관하시고 마침내 그 과정과 결과를 심판하실 하나님 아버지, 아버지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우리에게 새로운 이천이십사 년이라는 새 시간들을 허락해 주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그리고 경배를 올려드리오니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세세무궁토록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. 시작이 되시고 과정이 되시며 그 일에 끝이 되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이천이십사 년 시작을 감사하며 경배드리오니 주님, 오직 주님의 뜻 받들어 그 나라에서 아버지의 뜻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 사는 이곳에서 그 아버지의 뜻과 나라 이루어지게 다스려 주시옵소서.